야, 이거 술래 자기 알려줘야 돼, 되면은.
같다. 야, 이거 인포명? 그렇지. 이거 바로 튀어야
아, 술래
25초 있다.
된다.
인포 걸린 사람이 알려줘야 돼?
아, 알려줘야 돼.
어.
Impostor.
오, 씨발, 누구야?
나무꾼님 숨겨주세요.
접니다.
갑니다.
좆됐다. 야, 10초 뒤에 와.
10초, 10초 세.
검은색 피하면 되는 거야?
아잉?
어, 10초 세, 10초 세.
아, 10초 뒤 맞나?
나라니까? 나랑께?
야, 이거 근데 이거
나랑.
벤트 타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시야가 너무 좁아. 시야가 너무 좁은데?
아,
근데 이게 미션도 해야 돼?
이거 신고하면 안 돼요. 신고하면 안 돼요.
죽었어. 아, 마오카이 개 같은 년 때문에 낚여서 죽었어.
이거 리포트 누르면 안 돼. 리포트 누르면 안 돼요.
리포 누르면 안 돼, 리포 누르면
리포트 누르면 안
오, 씨발.
안 됩니다.
돼요.
이거 방금 고기를 봤어.
고기 받대, 병신.
만화 고기였어, 심지어.
아, 마오카이 개 같은 년.
안 기모티?
제발, 제발, 제발,
내 이거 다운로드 받는 거 하나 무조건 죽는데, 이거.
제발, 제발.
야, 이거 김민재 어떤 색깔이야?
나 검정색.
아니, 여기 짜져 있으면 안 보이지 않을까?
아!
야, 이거 미션 해야 돼?
나 미션 해야 돼, 이거.
야, 해야 이겨.
미션 해야 사람이 이겨.
어, 너 누구야?
야, 킬,
마카이, 너 왜 여기 있어?
<laughs> 뭐야?
전, 진짜 저런 살인마 있으면 존나 무섭겠다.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마카이? 마카이 어디까지 가?
오, 야, 이기겠다, 이기겠다, 이기겠다. 하나만 더,
아니, 인포
마카이
하나만 더.
누구야?
뭐 하는 거야?
인포 희강, 희강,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마카이 뭐 하는 거야? 마카이, 오 씨발.
아, 이겼다.
야, 킬쿨 너무 길어.
아, 케이크 이기냐?
킬쿨 너무 길어.
야, 킥을 좀 줄여, 킥을 좀 줄여.
못 달려.
확인, 확인.
아,
20초? 몇,
20초, 20초, 20초
미션 하나 더 돌려.
어,
야, 우리
정도?
존나 무서웠다. <laughs>
시야도 넓히자.
한다. 야, 아, 잠깐만.
야, 시야 조금만 넓혀놔. 아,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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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이거, 우리 시야 너무 좁아.
아, 씨발, 까비.
인포에 비해.
아, 야, 맞아.
인포 1.75인데.
크루원 1, 크루원 1로 해야 돼서 누군가
야, 나다.
현우님, 무슨 색이야?
나,
10초 뒤에 하세요.
야, 누구야, 누구, 누구.
초록색.
10초 뒤에.
나.
10초 뒤에 세세요.
무슨 색, 무슨 색?
3, 4, 5, 6,
아, 현웅이 무슨 색이야?
현우 초록색, 초록색.
7, 8, 9, 10.
초록색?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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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갑니다잉.
연두색이면 너 뒤진다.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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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킬 존나 눌러. 다니면서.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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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어, 나도 그랬는데.
오, 어디로 가야 돼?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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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시야가 없어요. 방금 만났어, 방금 만났어.
일로 와. <laughs>
진짜 개 같은 년. 살려줘, 살려줘.
존나 쫓아가.
이 새끼야, 이거 보면 안 돼, 이거 보면 안 돼.
아, 씨발. 나무꾼님 숨겨주세요.
Fuck, fuck.
이거 보면 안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이 새끼 핑 왜 이래?
나무꾼님, 나무꾼님 숨겨주세요.
아, 내 씨발, 이 새끼. 아, 이 새끼 안 보여. 시야가 안 보이고 쫓아오는지 안 쫓아오는지 모르겠어.
고기가 되어라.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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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여기 숨어 있어야겠다. 이게 술래라고 무조건 찾아다니는 게 아니야.
응.
숨어 있어야 돼.
벤트 안에 숨어 있어.
아, 벤트 들어가면 안 돼. 벤트 들어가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반칙이야.
이 자식?
아, 씨발.
<laughs>
야, 시야 너무 안 보여, 우리.
아, 김오찌.
그런 시야 1. 그렇지. 인포 시야 돌리게?
인포 2면 되지 않을까?
인포 1.5, 1.75, 1.1, 1.5, 1.5, 1.75, 1.75, 1.75 하자.
아니, 인포 줄여. 아, 이거 인포 시야가 개 좁아야지 재밌어.
아 그래? 아 맞아 맞아. 개 좁아야 된다. 맞아. 씨발 0
아, 근데 야, 0.2원 개봐야 너는 2에다가 0.5, 0.5.
아니 아니야. 0.2 아니 0.25가 맞아. 이게 맞아 맞아. 원래 이게 룰이었어.
오케이, 가자, 가자. 킬 20.5. 오케이. 해. 저도 술래 한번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 제발.
오케이.
아 누구야? 누구야?
Impostor.
야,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박희강이야?
Impostor.
족박한 너 족박한 너 족박한 너 족박한 너.
<laughs> 존나 도망가.
<laughs> 안 보이죠? 시야 안 보이죠? 시야 안 보이죠?
야, 근데 저 정도면 얼마나 좁은 거야?
아무것도 못하죠?
그냥
그냥 불 꺼진 수준? 전기 꺼진 수준?
아.
약간 녹턴 궁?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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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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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효능이 항해실이요, 효능이 항해실, 효능이 항해실이요.
항해실, 항해실 확인요.
<laughs> 야, 나 방금 바퀴강 봤어.
항해실 확인요.
<laughs> 존나 도망가.
어? 누구야?
오, 오, 마오카이 봐버렸어.
너 누구야?
바퀴 왜 끌고 와, 왜 끌고 와, 미친년아.
죽여버렸어.
오, 깜놀래.
야, 어디야, 야, 술래 위치 말이, 위치 브리핑, 위치 브리핑.
이제 항해실, 항해실, 항해실.
저 구라핑이야, 저 구라핑이야.
오, 방금 만났어, 방금 만났어. 야, 야, 형, 야, 나 따라오고 있어. 나 항해실이야, 나 따라오고 있어, 이 새끼. 야, 야,
뭐 어디야,
나 가만히
얘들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있었다.
얘들아, 관리실로, 야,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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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찌, 기모찌, 기모찌.
<laughs>
<laughs> 존나 무서워, 야, 현웅아.
응?
여기 있고.
왜?
와, 야.
가자, 현웅아, 가자. 티티스.
오,
오, 야,
너 여기 있구나.
오,
숨어 있어야겠다, 살짝.
아,
오, 야, 씨, 개레전드, 이 새끼. 나 관리실 다운로드 하다가 들어올 것 같았어.
야.
끊고 숨어 있었거든?
야, 브리핑해, 브리핑해, 위치 브리핑, 위치 브리핑.
방 관리실, 방 관리실, 방 관리실.
의무실.
의무실이요?
오, 이 새끼 병신 안 죽였어.
요, 나 바퀴강 마주쳤어.
너 누구야? 일로 와, 일로 와. 죽여버렸어.
이 새끼 병신.
오,
아, 넌 누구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이 새끼 병신이야. 바로 앞에 있는데 안 죽였어.
아, 킬쿨이야, 개새끼야.
오, 나 진짜.
킬쿨, 킬쿨.
미션 미션 미션.
오.
영원아, 어그로, 영원아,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영원아, 어그로 나 다운로드 하면 끝나? 영원아, 좀만 버텨. 3초, 2초, 2초. 됐어. 오케이.
너무 달아.
너 왜 줘, 왜 줘, 왜 줘?
미쳐버렸어.
나 다운로드 다 했는데. 야, 영호가 좀만 더 버텨야지. 뭐하냐. 1초 더 버텨서 이겼어, 이거. 방금 딱 미션 끝났다고.
와, 진짜 존나 무서웠다. 야, 그걸 어떻게 글로 오냐? <laughs> 미친놈이냐?
<laughs> 존나 안 보여, 이거.
야, 개꿀잼인데?
야, 미친놈이다.
누구야?
아, impostor 한번 걸리면.
아, 나 술래 한 번도 안 걸려? 야, 색깔, 색깔, 색깔 누구야, 색깔 누구야?
접니다. 빨간색.
진성이, 진성이.
어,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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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지수 10초 세, 10초 세.
야, 민재 의료실, 민재 의료실. 민재 의료실.
아, 씨발려나.
<laughs> 민재 의료실, 민재 의료실. 오, 씨발. 아, 오, 씨발, 놀래라.
빨간색이지?
어, 빨간색이야.
빨간색 아까
브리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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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핑.
안 보여, 안 보여.
의무실, 의무실, 의무실.
민재 항해실, 민재 항해실, 민재 항해실. 오, 씨발, 씨발.
어우, 깜짝아. 씨, 밖에 개 같은 애나. 존나 놀랬잖아.
기미치면 관련.
핑신, 평신, 뻥신.
오, 씨발. 나 빨간색 봐버렸어. <laughs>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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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뭐, 하부인지, 하부인지.
하버인지? 바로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하버인지.
전기실, 전기실, 전기실.
저기, 방금 민정이랑
<clears throat> 창고,
말해주면 안 되지.
죽었다. 와, 하이.
창고, 창고, 창고.
근데 그런 거 말해주면 안 되잖아.
관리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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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실.
근데 그런 거 말해주면 안 된다니까.
식당, 식당.
아, 말해주면 안 돼?
<clears throat>
어, 말해주면 안 돼, 원래.
아, 오케이, 오케이. 말하지 말자.
그래?
어, 리포트. 어, 박희양 죽었네, 병신.
개새끼.
아,
희생한 거예요,
오, 씨발.
생각해 말하면 안 되네.
씨발려나.
도망가.
야, 방금 누구 봤는데 누구였지?
아, 나.
가, 도망가. 빨간색 찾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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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나 술래 한 번도 못 봤다? 이 새끼 CCTV인데? 오, 씨, 죽었다.
<laughs> 병신.
깍지가 죽었다.
도망가.
아, CCTV는 하고 안 도망가요?
<laughs> 아싸.
응, 죽여봐. 킬쿨이지.
빨리 미션해.
<laughs>
미션 난 다 깼다, 나 다 깼어. 하나 깨면 돼. 미션 누구야, 미션 누구야?
까까. 나 다 있는데?
어, 뭐야, 나네?
나 다 했는데?
야, 유령, 유령, 유령. 박희양 개 같은 년아.
<laughs>
오, 씨발.
아니, 박희양 개새끼야.
1, 2, 3, 4, 5, 6, 7, 8, 9, 10.
야, 사보타지 쓰면 안 돼.
어?
사보타지 쓰면 안 돼. 야, 이 새끼. 진성이 개새끼 사보타지 썼어.
게이드.
좋아라.
아, 술래 한 번도 안 걸리냐, 왜?
아, 나 문 막혀가지고 깜놀했다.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아, 누구야?
어, 씨.
Imposter.
누구야, 누구.
아, 저 새끼 왜 이렇게 잘 걸려?
보라색, 보라색이야.
왜 이렇게 잘 걸리냐?
널 죽여버리기 위해서.
박희양 말투 보소.
개념이 없네.
민재, 민재, 의무실, 민재 의무실.
여기서 뭐 하세요?
민재 의무실, 민재 의무실.
응, 어디에? <laughs>
<laughs> 민재 지금 하부인지.
영훈아, 영훈아, 서로 망보자, 서로 망보자. 오, 깜짝, 씨발.
야, 여기 너무 많아, 여기 너무 많아.
우와, 씨발. 아, 마오카이 개.
야, 망볼게, 망볼게.
야, 근데 한 명 죽어도.
오, 안 돼.
야, 도망가! <laughs> 도망가! 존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얘들아. 내가 희생했어.
마모나베, 맘몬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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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몬다메. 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원래 망본,
마카이 어디가, 어디 가는 거야, 마카이.
<laughs> 존나
마카이.
어디, 어디, 나 구경 갈래.
어디까지 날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아, 개 무서워, 박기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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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구경. 진성이 식당이요.
미션 왜 아직도 해? 아니네.
아, 박기강 개 무서워, 진짜.
솔직히 가면 속에서 존나 무서운 거 알지?
아니 씨를 왜 있어?
오, 씨발.
오, 야, 현우야.
이 새끼 뭐야?
어. 어, 현우야.
안 돼!
마카 왜 미쳤네, 미친 새끼. 뭐가 다 걸렸어. 미친놈의 새끼. 너무 다 미쳐버렸어.
아,
나 미션 끝.
얘들아, 미션 빨리 해. 나 다 있어.
군용 어디서 죽었냐?
진성아, 여기 하자. 여기 숨어 있자.
야, 나 하나 남았어, 미션.
야야, 하지 말아봐. 하지 말아봐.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깨지 마, 깨지 마, 깨지 마.
깨지 말라고?
어.
지금 항해실에서 노는 중. 항해실에서 노는 중.
어차피 둘이라서. <laughs> 바퀴가 존나 뛰댕기죠.
와, 씨발. 어디야, 너네들. 어디야.
오, 진성, 진성, 진성. 어. 야, 군용. 바퀴가 병신.
<laughs> 아, 씨발. 야, 안 보여.
달려줘. 둘 다 식당, 둘 다 식당, 둘 다 식당.
아, 씨발, 이거.
아니, 뭐야. 그냥 미션 할걸.
아, 했어야지.
아니, 하지 말라며.
사이사이 사이사이 눈치 보면서 했어야지.
아, 나 술래 한 번도 안 걸렸어.
나도 아.
예.
아.
아, 이거,
Impostor!
아, 박기강이야, 또.
저 술래 먹어 하고 싶어. 저 술래 먹어.
존나
야,
또 좆됐다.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빨리 이게, 야, 스겜, 스겜, 스겜. 야, 저 새끼만 걸려? 이거,
아, 바퀴가 impostor 아닌데? 쟤 뛰던데?
뛴다고? 저기 숫자 안 세고 뛰는 거 아니야, 그냥?
어? 숫자? 5, 4, 3, 2.
아, 씨발.
개새끼네?
아니, 개새끼네, 저거. <laughs>
이거 나 망 봐.
야, 씨.
보는 중.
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미친놈의 새끼.
죽여봐 이 개새끼야. 죽여봐 이 개새끼야. <laughs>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야, 꺼져, 건요. <laughs> 나한테 오지 마.
아, 자꾸 나 혼자 첫 봤다고 죽어. 그지 같네.
그게 뭐야?
어?
그 미션 다 깼다, 나는. 박기영 따라다녀야 딩. 야무지게 먹어야 딩.
미션 다 겜.
기강짱, 기강짱 발등, 기강짱.
어딨어, 너희들. 어딨어.
이강장 나 식당에 있다는.
보이지가 않아. <laughs>
이강장 나 식당에 있다는.
아,
보이지가 않아. 나 너무 괴로워.
기가 방금 이 몸이 지나간대.
아, 안 보여. 진짜 하나도 안 보여.
이강짱 어딨냐?
존나 은밀하게 미션.
오,
아, 건영아 여기서 뭐해?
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형.
오, 씨발, 오, 씨발. 진성이가 대신 죽어줬노. 기모리.
아, 너무 웃겨, 그냥. <laughs> 뒤질 것 같아.
어, 건영아 여기서 뭐해?
야, 뭐야.
근데
미션 누구야?
미션 다 깼는데, 나는?
나 다 깼는데?
나도 다 깼는데?
안 되겠다.
아, 씨발, 너 사보타지 아니,
일로와.
아, 이겼다.
아이, 씨발.
나이스.
이 새끼 사보타지 쓰는 거 봐.
아, 나 술래 한 번만 걸리자, 제발.
아, 제발. 아, 존나.
제발, 술래 한 번만 하자.
나 술래 한번 맞아.
이 버스 굴러와.
나다.
아, 씨.
아씨. 10초 세, 10초 세.
10초 세.
아,
10, 9, 8, 7, 6, 5, 4, 3, 2, 1 간다.
그들이 온. 고기방패 출동.
오, 뭐.
전기실! <laughs>
병신.
<clears throat> 중신.
주병신.
이 자식들 어디 있어?
숨도 쉬지 마.
어디 있어?
게이, 게이맨 같.
숨냄새 큰카큰카.
어, 미친.
이 맛은 김민재의 맛이구나.
<laughs> 이게 어디냐?
이 새끼 어디 있어?
오!
문제 있어. 문제 있는 새끼.
김민재 썰었다.
전데요.
아, 너야? <laughs>
아씨.
여기 숨어 있어.
아, 존나 무서워, 진짜, 씨발.
야, 미션 너무 빨리 하는데, 얘들?
연웅아, 난 미션 다 끝냈당. 좀 나 걸려.
아, 다 끝냈다.
오, 깜짝아, 씨발. 오, 마오카이 병신, 마오카이 병신. 그렇게 하면 안 돼, 진짜가 병신, 진짜가. 시간 걸리면 안 돼.
박기영 빨리 와?
시간 안 돼. 씨발, 존나 무서워.
박기영 어디 갔어?
나 미션 한 명만 깨면 돼, 한 명만. 아니야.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나무꾼님 숨겨주세요. 나무꾼님, 나무꾼님 숨겨주세요. 나무꾼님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안 돼!
나이스.
아, 안 보여.
아, 씨발, 존나 웃겨.
너무 무섭다.
아, 씨발. 아, 존나.
제발, 한번 걸리자, 이거. 걸릴 때까지 해야 돼, 이거.
아, 아, 누구야?
김호지맨, 김호지맨이요.
진성이다. 아, 김호지맨이야?
10, 9, 8, 7, 6, 5.
아,
나 킬쿨 돈성 출발 4, 3, 2, 1. 땡땡땡 구리 땡.
아.
어디 있을까? 일단 한 명.
사랑꾼이 끄니.
야, 이거 뭐야?
현웅아. 마오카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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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도망가 죽어.
도망가고 있어.
마오카이 도망가.
와, 씨발 여기를 어떻게 깨지?
마카 CCTV.
<laughs> 야, 이거 뭐야?
와, 미친 권영환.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안 돼! 안 돼!
영훈아, 어디 있어, 영훈아. 영훈아, 이제 죽어야지.
오 씨, 오 씨발, 오 씨발,
영훈아, 영훈아, 냄새가 나, 냄새가. 영훈아, 냄새가 나, 냄새가. 영훈아, 너가 미션 깰 장소는, 어?
오 씨발.
겨우 진성짱.
<laughs>
야, 빌어. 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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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야, 저 새끼 쿨 타임 안 된다. 미션 하나 남은 거 아니야, 미션?
오, 제발, 제발, 미션 깨면 안 돼, 미션 깨면 안 돼, 미션 깨면 안 돼.
하나, 하나다, 하나.
어, 김원찌맨 봤었는데 어디 갔지? 김원찌맨 오른쪽 아래.
안 돼!
김원찌맨 왼쪽 가는 중.
기분쯤에 병신.
김원찌맨 왼쪽 가는. 오!
여령농, 영훈아. 심장 쫄긴 하지. 이게 나야.
아, 막판 하자 이거 진짜. 아.
모자 써야겠다. 살인마 모자 써야지.
야, 권영은 한 번도 안 걸리지 않았냐?
와, 딱 걸렸어. 와, 대박.
<laughs> 레전드.
10초 셀게요.
10초 쓰세요.
10, 8, 7, 6, 5, 4,
존나 절도 있게 세네, 진짜.
2, 1, 0, 땡. 씨발.
<laughs> 아이, 개새끼야.
씨발.
210 대 뭔데.
나이스.
와, 씨발, 시작하고 죽었어.
<laughs>
아, 개새끼야, 진짜 시작부터 성성씩 보는 새끼가 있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전기실할 줄 알았는데.
아, 현웅아. 어,
권영원 무슨 덱이야?
꺼져.
어,
<laughs>
오늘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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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어. 야, 웅이짱. 여기서 대기하면 누군가 오겠다. <laughs> 일로 누구 오지 않을까?
응, 아무도 안 가?
응, 아무도 안 가.
일로 누구 오지 않을까?
병신.
응, 아무도 안 가?
안 가죠?
일로 누구 오지 않을까?
안 가죠?
아무도 안 온다고 말이 안 되는데.
안 가, 병신아.
응, 아무도 안 가.
병신.
찾았다. 일로 와. 어, 씨발. 족박한 놈.
병신.
잠깐만, 족박한 놈. 다 어딨노?
안 돼!
여기 있네.
<laughs> 씨발.
<laughs>
아니, 딱 마주치냐, 미션 하는데.
어, 진성장 일로 오라는. 진성장 어디 갔대? 씨발, 너 여기 뭐 있구나.
오, 난 시체가.
너 여기 있구나.
오케이,
<laughs>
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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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오케이, 병신, 바뀌어, 바뀌어, 오케이, 오케이. 바뀌어, 병신아, 오케이, 병신.
아무도 날 못 찾아와.
이겼다. <laughs>
나이스.
너보다 너무 여랑나.
엥, 기모리.
아, 아, 존나 한번 더 하자.
아, 존나 짜릿짜릿해.
아, 존나 재밌네. <laughs>
아, 나 이 가면 쓰고 살인마 하면 진짜 개무서운데.
아, 누구죠?
아, 아쉽다. 누구야, 누구?
진성인 것 같네요.
진성이다. 10초 세, 10초 세.
진성장이고요. 그들이 온다.
오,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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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오,
희강이 CCTV, 희강이 CCTV, 희강이 CCTV, 희강이 CCTV.
오,
꺼져 꺼져 꺼져. 나한테 오지마 기강.
있어, 있어.
아, 씨발. 야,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안돼.
너무 되라, 너무 되라.
희강이 CCTV, 희강이 CCTV, 희강이 CCTV.
건용 관리실, 건용 관리실, 건용 식당, 식당.
희강이 CCTV.
건용 지금 의무실, 의무실.
김민재 병신아 도망가. <laughs> 김민재 뒤진다 이제.
안 죽었는데?
어 뭐야 안 죽었네?
킬쿨이었나봐, 병신. 밖에 왕해실이요.
아, 씨발.
개뜨는 중. Impostor 찾으러 다니는 중. 오, 씨발. <laughs>
에임버설.
존나 무서워.
나 권영원 따라다녀야겠다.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씨발.
일로 오지 않을까?
권영원 식당이요.
아, 라고. 아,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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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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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었어. 잠깐만, 이거 나 미션 그냥 끝인데, 이거?
야, 현웅이 CCTV, 현웅이 CCTV.
현웅이 죽었어.
나 죽었어 병신아. <laughs>
어, 뭐야, CCTV 그럼 누가 보고 있는 거야?
진성이?
진성이.
씨발.
씨발,
그게 더 무섭다.
<laughs>
씨발.
존나 소름. 나 미션 한 개 끝인데 안 깨야지.
개소름.
사진에 세 명인데 누가 원래 찍은 거지?
이 개새끼야.
저 빌명 미션 깨드립니다.
야야야. 사보타지 쓰지 말라니까 왜 써?
와, 씨발. 동등해졌다. 조건이 똑같아졌다.
<laughs>
아, 씨발.
아, 아, 그거라 내가 널 죽였다.
이 새끼 사보타지 자꾸 써, 씨발.
미션 안 깨가지고.
<laughs>
사보 또라이 새끼 진짜.
아, 존나 웃기네, 씨발. 아, 누군가요?
아, 저요. 도망가세요. 10, 9, 8, 7, 6,
어, 뭐야. 별로 무섭지가 않아.
별로 무섭지가 않대.
5, 4, 3, 2, 1.
도망가.
건영 일로 와, 건영 일로 와, 건영 일로 와. 같이 튀어. 같이 튀어.
<laughs>
나 시민이야, 씨발.
지랄하지 마.
와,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진짜, 진성이야, 진성이야. 어,
아, 씨발. 진성이 방금 왔다고 막 대가리.
어,
존나 웃기네.
아, 씨발.
아니 어그로 끌어.
야, 저 새끼가 제일 쓰레기야.
오야 깜짝 놀랐잖아. 오 존나 놀랐어.
오, 깜짝이야, 씨발.
존나 놀랐다.
야, 이거 나만 볼게.
오, 씨발.
나야, 병신아.
야, 야, 씨발.
야 도망가.
아, 내가 죽었어. 야, 뭔가 빨리 킬쿨 뛰어, 멍청아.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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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나 맨날 죽어.
야, 지금 내 뒤에 씨발 진성이가 쫓아옴.
오 씨발. <laughs>
<laughs> 건효 죽었냐?
아니 크로스했어.
건효 죽었냐? 아, 씨발. 아, 야, 같이 가.
오, 쫓아오지 마 씨발년아. <laughs>
<laughs> 나 고기 방패, 나 고기 방패.
쫓아오지 마.
미션 깼, 수고, 미션 다 겜.
나이스.
예.
<laughs> 이 새끼 나밖에 안 죽이고 실화야?
아 이게
아, 쫄깃쫄깃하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그럼 저 인포되면 님들 오줌 지릴 준비하세요.
어, 뭐야, 씨발. 검은 화면인데? 어, 됐다, 됐다.
오,
진성이 나간대?
신생 나간대?
오, 김모찌맨입니다.
네 명이서 합시다.
네.
야, 4명이서 하면 미션 줄어드냐?
어.
어, 아니,
아, 그러네. 줄어드네. 딱 그 상황만큼 줄어드네.
오 씨발.
어디 있을까요?
건용호 CCTV.
저 전기실 입장합니다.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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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짜짜,
전기실 없고요. 그럼 다시 창고 쪽 가서
구라치지 마.
둔짜짜.
관리실 간 다음, 그렇지.
이 씨발. <laughs>
<laughs> 오, 누가 한 발견했다, 방금. 누굴까요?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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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박희경 항해실이요.
박영현 씨요. 피드백 바로 받습니다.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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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그걸 속냐, 병신아.
그걸 속냐, 비용신아.
아 진짜 왔다 씨발.
<laughs> 아이, 병신아.
안 올잖아.
어, 그렇죠.
아, 뭐야, 항해실에 권영원 있었어?
<laughs> 이 새끼 미쳐나고 있어요.
아, 레전드.
아, 끄자, 끄자.
얘들아 여기서 그만하자.
내일 도서관 올 거면 지금 자야 해.
오케이, 오케이. 일찍 자자.
재밌었다 얘들아.
아, 개꿀잼이다.
수고.
병신들아, 즐거웠다.
아, 존나 김모찌맨.